안녕하세요. 삶의 신입니다. 공무원 시험 쓴소리 라디오. 나만 힘들고 내가 하는 일만 힘들다. 자, 무슨 운명의 장난일까요? 이런 얘기들은 잘 못 들으신 내용일 거예요. 아, 들었나? <laughs> 네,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있습니다. 사람은 자기 중심적이다. 자기 중심적이다 보니까 모든 게 자기 위주로 돌아가요. 우리가 학생일 때, 고3일 때, 고2일 때, 고1 때, 중1 때, 중2 때, 중3 때 언제 안 힘든 적이 있었나요? 그땐 뭐가 힘들어요? 공부가 힘들고 사춘기가 힘들고 뭐 온갖 게 다 힘들죠. 사는 게 힘들고 왜 이렇게 즐거운 일이 없냐 그래요. 그래서 뭐 대학을 가고 뭐 나중에 취직을 하고 언제 즐거웠냐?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즐거웠던 기간은 거의 없다 그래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지나온 거는 즐거웠다 그래요. 거의 없지만 지나온 거. 아, 그때 고3 때 그래도 재밌었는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때 그 친구 뭐하지? 그땐 재밌었는데. 지나가니까 그런 거예요. 그런데 현재는 어떨까요? 현재는 다들 힘들다 그래요. 자, 남대문 시장에 장사하시는 분들이 제가 아마 TV를 본 게 한 90년대 정도 같은데 90년대 초에 항상 그 명절 때 가면 인터뷰를 합니다. 요즘 경기 어때요? 정말 안 좋습니다. 그 다음에 큰일 났습니다. 죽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역시입니다. 최근에 아예 뭐 문 닫겠습니다 했어요. 하지만 여전히 시장은 그대로 있습니다. 물론 시장 없어진 데도 있어요. 이제는. 예전에 뭐 홍대라든지 우리 서울에 있는 제가 자주 가던 곳인데 거기도 맨날 바뀌어요. 잘 되면 그게 바뀔 리가 없겠죠. 그 사람들한테는 현재가 가장 괴로울 때입니다. 저도 이제 그런 일을 해봤는데 첫날 장사하는 날, 장사라 그러면 안 되지. 우리는 뭐 사업하는 날 첫날부터 마이너스를 치기 시작하는 거예요. 좋다 그래서 들어왔는데 왜 이러지? 이렇게 되는 거죠. 좋은 날이 있었나? 사실은 그때부터 계속 추락을 해서 좋은 날이 별로 없었던 것 같습니다. 보통 올라갔다 내려오는데 계속 하락하는 그런 또 업종이 있었다 보니까 그래요. 자, 공무원 시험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처음 시작할 때 그때 이제 올라갔네. 처음에 구독자 빵이었으니까. 그러다가 한 2만 명까지는 정말 빠르게 올라갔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지금 2만 2천 얼마인가 그런데 요 2천 명을 가지고 지금 거의 한 3, 4년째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하니까. 조회수도 항상 뭐 1000, 네, 1000에서 왔다 갔다. 저는 이제 기준이 1000만 넘으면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하는데, 예전에는 이제 1000만 넘어도 들어오던 이제 그 비용들이 지금은 1000 넘어도 안 들어옵니다. 예. 그러니까 옛날에 한 10분의 1도 안 돼요. 그러니까 저한테 이제 인터뷰하면 이걸 왜 하는지 모르겠다 이러죠, 이제. 이제 봉사활동 수준이에요. 봉사활동. 하던 거니까 어쩔 수 없이 한다. 예. 그리고 우리가 죽지 못해 한다 이런 얘기 나오죠. 자, 이 장황한 얘기를 왜 했냐. 우리가 공무원 시험 공부할 때는 공무원 시험이 그렇게 힘들어요. 근데 합격하고 나면 차라리 그때가 낫다 그래요. 또 공무원 할 때 거꾸로 아유 그때 시험 공부할 때는 시험만 준비하면 됐는데 공무원을 하니까 또 뭐 이것저것 또 해야 되고 왜 나는 이렇게 맨날 힘들지 이래요. 근데 다 마찬가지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현재 하는일이 가장 힘들어요. 현재 하는 일이. 과거에 하는 일보다 현재 하는 일이 힘들어요. 그래서 사람은 굉장히 자기주관적이에요. 이런 일이 있어요. 어느 이제 뭐 구청이나 이런 데 가면 특히 이제 담배 흡연하시는 분들은 일정 시간 되면 가서 흡연을 한단 말이에요. 그럼 옆에 다른 부서 사람들도 오잖아요. 흡연실이 뭐 이렇게 되니까. 그냥 자꾸 보는 거예요. 어? 저 친구는 내가 담배 필 때마다 나와서 담배 피네. 나는 진짜 짬을 내서 잠깐 와서 지금 이러고 있는 건데 저 친구 계속 와서 피는 것 같은데 완전 한가한가 보다. 그런데 상대방도 똑같은 생각합니다. 아니 저 부서는 뭐 하는 부서인데 이렇게 놀아? <laughs> 본인도 그러고 있으면서 사실은 서로 다른 면을 보고 있다는 거예요. 저기 가면 진짜 한가한가 보다. 그래서 이제 희망을 그쪽으로 해서 가요. 그러니까 막상 이제 하고 나니까 똑같은 일이 벌어지죠. 아, 이게 쉬운 일이란 게 없구나, 세상에. 네, 세상에 쉬운 일이란 게 없어요. 어떤 분들이 가장 편한 직업이 뭐냐 했더니 공무원이래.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세상 가장 힘든 일은 뭐예요? 내가 하는 일입니다. 내가 하는 일. 세상 가장 힘든 일은 무슨 직업에 그게 있는 게 아니고 내가 하는 일은 뭐든지 힘들어요. 백수한테 물어보세요. 얼마 힘드냐 그러면 힘들다 그래요. 아니 부자들도 그렇잖아. 부자들도 매일 술 먹고 놀 수는 없잖아. 힘들잖아. 다음 속도 아프고. 예? 그런 거야. 그러니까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은 가장 힘든 일입니다. 다른 사람하고 비교할 안 하고 그냥 나 혼자서 생각할 때는 가장 힘든 일이에요. 자, 공무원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지금 죽겠죠? 네. 얼마 안 남았어요. 얼마 안 남고 마음은 두근두근거리고 공부는 안 되고 뭐 기억은 나지 않습니다. 예, 마치 모든 게 다 리셋되는 기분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공무원 하고 계신 분들 매일매일이 지겹죠. 힘들죠. 괴롭죠. 예, 즐거움을 찾으려고 다른 쪽에서 자꾸 찾으려고 그러죠. 원래 이제 직업에 대해서 즐거움은 없어요, 사실은. 뭐 계속해서 승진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 즐거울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 그럼 내가 하는일이 맨날 맨날 대박을 쳐. 그거는 뭐 회사 사장님이라도 힘들 거야. 아유, 이러다가 언젠가는 꺾일 텐데 이러면서. 누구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다른 일들에 이제 전념하죠. 취미 생활이라든지. 근데 취미가 이제 사업이 되신 분들이 가끔 있어요. 취미를 너무 열심히 하시다 보니까 요즘 세상은 그게 되죠. 유튜브를 찍는다거나 뭐 카페를 한다, 블로그 하거나 뭐 그거에 관련된 사업체를 하시는 분들 처음에는 굉장히 좋습니다. 아, 내가 원래 하던 일이니까 하던 일인데 돈도 벌고 완전 좋네. 어느 순간부터는 이게 돈으로 집중되다 보면 돈에 집중이 되는 거죠. 내가 하고 싶었던 일이 아니라 이제는 이게 내가 생계다라고 하면 그때부터는 사실은 굉장히 쫄려요. 힘들어. 하나하나가 힘들어져. 그때는 즐길 수가 없다는 얘기야. 마찬가지입니다. 이 유튜브란 것도 처음에는 즐기는 거예요. 아, 이렇게 구독자도 많고 좋아요 해주고 예전엔 댓글도 제가 열어놓고 <laughs> 댓글도 써주고 하니까 너무 좋단 말이에요. 블로그도 뭐 사람도 많이 오고. 근데 지금쯤 되니까 이제 하루에 <laughs> 네, 여러분 아시죠? 사정이 어떤지. 이러다 보니까 이거 이제 어그로까지 끌고 와야 되나 하는 생각까지 드는 거예요. 순수하게 시작했던 거가 결국 어떤 수익을 창출하지 못한다는 그것 때문에 어그로를 끌기 시작하고, 그러면 이제 뭐 중간에 어느 순간에 폭파 되겠죠.
또 이상한 얘기 했는데 결국 그겁니다. 내가 지금 하는 일들은, 자, 시험 공부하시는 분들은 합격하기 위해서 공부하는 거예요. 공부해서 합격하면 또 마음이 달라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분도 있어요. 합격했는데 다녀보니까 조금 다녀보니까 어휴, 이게 뭐지? 내가 생각한 거 다르네? 저 사람 건 괜찮네? 다른 직렬로 또 시험 봐. 또 합격해. 근데 시험은 또 잘 봐요. 그래서 합격해. 다녀봤더니 아, 내가 생각하던 그게 아니네? 또 아니야, 이번엔 지역이 안 좋은가 보다. 다른 지역으로 가면 좋은가 봐. 왜냐면 다른 데 뭐 어디는 얼마 돈을 얼마 준다, 뭐 여기는 괜찮아요 이래요. 또 가. 아니야. <laughs> 그만둬. 몇 번을 시험 보다가 또 이제 안 되겠다. 나는 이 공무원하고 안 맞다. 사기업으로 가겠다. 사기업으로 갔어. 거긴 더 난리죠. <laughs> 그리고선 다시 공부를 시작했다는 예전에 어느 라이브 할 때 들어오셨던 분들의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대단하다 그랬어요. 시험은 참 잘 봐. <laughs> 시험은 잘 보는데 만족을 못하는 거예요. 이거는 본인의 뭐 어떤 성격이죠. 근데 만족을 할 수 있는 직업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뭐 의사들이라고 좋겠어요. 하루 종일 앉아가지고 환자 보는 게 좋아서 하는 일은 아니라는 거죠. 그러나 거기에 어떤 명분을 주는 거죠. 우리가. 내가 아니면 이 일을 못 할 사람도 없고 힘들다. 예? 안 좋아진다. 내가 뭐 이런 일들을 함으로 해가지고 나라가 좋아지고 다른 사람들이 이익을 본다 하면, 그래서 공무원들이 그런 거죠. 내가 하는 일 자체가 굉장히 짜증나고 힘든 일이라도 어쨌든 나를 위한 것도 있지만, 왜냐면 급여를 받으니까 다른 사람을 위한 것도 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하는 겁니다. 어쩔 수 없이. 그리고 그렇게 해서 선택한 길이고요. 그냥 나는 이기적이야. 난 그냥 뭐 평생 근무할 수 있다 그래서 왔어. 그러면 오래 못 버팁니다. 그런 거를 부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무원 시험도 그래요. 내가 합격하면 이제 국가와 <laughs> 정부와 국민을 위해서 일하겠다. 이런 것들을 위해서 <laughs> 공부를 할 수밖에 없는 거란 말이에요. 급여 자꾸 이런 건 다 알고 있던 내용이잖아요. 근데 막상 가서 급여 받아보고 왜 그만두냐 이거죠. 그런 것들이 미리 사전에 그런 것들이 없이 그냥 무턱대고 시작해서 그래요. 그리고 항상 생각하는 거예요. 아, 난 왜 이렇게 힘들지? 왜 이렇게 힘들지라고 생각하지 말고 남들도 다 겪는 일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누구라도. 그 미생에 예전에 좀 오래된 만화죠. 미생이 원래 그걸 드라마로 만든 거예요. 이런 얘기가 나와요. 너희들은 지금 전쟁터지만 밖에 나오면 지옥이다. 그만두면 지옥이란 소리예요. 지옥으로 뛰어들 이유가 없지 않냐 이 얘기를 해요. 그 안에서도 막 치열하잖아. 예? 공무원은 그렇게 막 치열한 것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민원인들하고 접해야 되고 뭔가 여러 가지 일들 사건들이 일어나요. 뭐 잘 모르는 것도 처리해야 되고 그거에 대한 책임도 져야 되고. 그러나 그만두고 나오면 또 다른 지옥이 기다리고 있다.
그래서 이건 두 가지 지금 다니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 공무원 시험 공부하시는 분도 마찬가지지만 자기가 하는일이 가장 힘듭니다. 저도 지금 굉장히 힘들어요. <laughs> 이런 걸 얘기하고 있는 본인조차도 <laughs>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힘든 거지만 극복하고 어떤 그걸 주면 좋아요. 명분을 좀 주는 게 좋습니다. 명분. 내가 왜 이걸 하고 있느냐라는 명분을 주면 힘들더라도 하는 거예요. 그거에서 보람을 느끼는 거고 어쩔 수 없습니다. 그렇게 안 하면 모든 일에 다 부정적이 될 수밖에 없어요. 아시겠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